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특별히 중점적으로 볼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도와, 돌아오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축-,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예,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자녀들에게 족장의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야곱이 자녀들에게 족장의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지를 아, 살펴봐야 합니다. 아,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예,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가족에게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어떻게 했는지 그 분량대로 축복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하게 축복을 받은 유다와 요셉을 중심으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지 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 희생적으로 헌신적으로 섬겼던 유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예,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야곱은 레아에게서 나온 아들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거의 저주의 말만 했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유다에 대해서는 야곱이 큰 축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어떻게 이렇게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거기에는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르우벤이나 시므온이나 레위와는 달리 유다는 가족들에게 희생적이었고 헌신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희생적이고 헌신적으로 가족을 위했기 때문에 야곱의 아들들이 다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래서 야곱의 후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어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는데 큰 공헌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 이 어, 이스라엘의 후손으로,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야곱의 가족을 위해서 한 일이었지만 그것은 곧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위한 일이 되었고, 또 훗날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구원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 일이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아, 유다는 요셉을 죽이려는 형제들을 설득해서 요셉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훗날 야곱의 가족을 대흉년에서 살렸고, 그리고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아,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 다음에는 유다가 야곱에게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냐면, 형제들이 제이 차 애굽 방문 때 기근으로 가족들이 굶어 죽게 되었는데 야곱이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때 유다가 자기 생명을 담보로 내어놓고 베냐민을 데려가는 것을 허락을 얻어냄으로 말미암아 가족들을 기근으로부터 구했습니다. 또 요셉의 은잔 시험으로 베냐민이 평생 애굽의 노예로 남게 될 위험에 처하게 되었을 때 유다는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애굽의 종이 되기를 자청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놓아줄 것을 간곡하게 요청했습니다. 그 유다의 행동 때문에 요셉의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요셉과 형제 간의 대화해가 이루어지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태도가 유다로 하여금 다른 모든 형제들보다 더욱 풍성한 축복을 받게 한 것입니다. 유다의 이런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행동이 야곱의 가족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약속하십니까? 하나님께서요, 유다의 후손이 통치자가 되어서 형제들을 다스리는 축복을 주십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아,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밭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서 규는 왕의 예, 왕권 또는 통치권을 상징하는 작은 지팡이를 가리킵니다. 왕들은 항상 이 규를 휴대하고 다녔는데, 예, 그래서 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한다는 것은 유다 지파가 계속적으로 왕권을 계승할 것이다 라는 예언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유다 지파에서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나왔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고자 하였던 다윗에게 감동하여서 다윗 언약을 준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 언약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그 후손들 대대로 영원히 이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취가 되었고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의 다윗의 왕위를 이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이 다 이루어지고 성취되었습니다. 또 유다의 후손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유다를 축복하셨는데 유다의 후손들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왕이 나귀를 타고 포도나무에 나귀를 매었다는 것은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말이 전쟁을 상징하는 것 어, 한다면 나귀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귀를 타고 평화의 도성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평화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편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풍요의 상징인 포도나무에 매었다는 것은 평화와 풍요가 더불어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가 누리게 될 평화와 번영 그리고 물질적인 축복이 실로 엄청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유다가 누리게 될 축복으로 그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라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그 옷을 포도주에 빤다는 말은 사람들이 포도를 수확하며 이 포도를 즙틀에 넣고 발로 밟아 그 즙을 짜내는데 그 즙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옷에 다 젖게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유다의 후손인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게 될 평화와 번영을 가리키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유다의 후손으로 오시게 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임하게 될 영원한 영적 풍요를 의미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라에 희생적으로 헌신적으로 섬겼던 이 유다가 누렸던 이런 축복들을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교훈은요, 하나님 나라에 희생적으로 헌신적으로 섬겼던 요셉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의 가족들 모두를 애굽의 야곱의 가족들 모두를 애굽에 이주시켰는데, 바로 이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렀는지 모릅니다. 형들에 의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노예의 삶을 살아야 했고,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왕의 감옥에 갇혀야 했습니다. 이처럼 노예로서 죄수로서의 삶을 십삼 년간이나 살았습니다. 그리고 삼십 세가 되어서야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가족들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가족들, 장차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 나라의 근간이 되는 이 야곱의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은 엄청난 희생과 헌신을 해야 했습니다. 이런 요셉을 야곱이 어떻게 축복을 합니까? 야곱은 요셉을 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고 축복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면서 이 축복이 선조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자신보다 더 큰 축복을 요셉이 받고 누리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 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야곱 자신이 아들 요셉을 축복하지만 자신보다도 그 위에 아브라함과 이삭보다도 요셉이 하나님의 큰 축복받기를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선언합니다. 특별히 어떤 축복입니까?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늘의 복과 아래 깊은 샘의 복, 그리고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주시기로 약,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하늘의 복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늘의 복은요, 영적인 신령한 복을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은 축복도 포함이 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님들도 이처럼 하늘의 복, 영적인 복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아, 비의 복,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때를 따라 돕는 그 은혜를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아래의 깊은 샘의 복은 무엇입니까? 아래의 깊은 샘의 복은 땅 아래의 깊은 수맥의 축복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가뭄이 자주 드는 곳이라 물이 아주 귀한 곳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비가 중요하지만 우물도 중요합니다. 지하 깊이 웅크리고 있는 수맥의 엄청난 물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것에도 중요하지만 곡식을 키우는 일이나 가축을 기르는 일에도 아주 중요합니다. 따라서 물의 축복은 바로 생업의 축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생업에 큰 축복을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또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은 자녀들의 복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샘 곁에 무성한 가지의 축복을 요셉이 받았습니다. 샘 곁에 심겨진 나무는요, 항상 사시사철 샘으로부터 숨, 수분, 수분과 양분을 공급받기 때문에 항상 푸르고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의 은혜와 땅의 축복을 받아서 항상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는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는다는 것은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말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과 생업뿐만 아니라 우리 주백성 교회가 이렇게 기대한 것 이상으로, 아, 생각한 것 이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샘 곁에 심겨진 나무의 축복을 받고 그 가지가 담을 넘는 그런 귀한 축복을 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돌봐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신 은혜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하나님, 유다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희생적으로 헌신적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유다가 받았던 축복, 요셉이 받았던 축복을 저희들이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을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시고 생업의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는 우리 성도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